안녕하세요. 제이의아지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부모의 특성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나르시시스트가 아닌 부모, 그러니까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부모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살펴보는 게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너무나도 유명한 영화 시네마 천국의 알프레도의 이야기로 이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이 알프레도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정리하는 것으로 이 영상의 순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이 시네마 천국이 어떤 영화인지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네마 천국은 영사기사 알프레도와 순수한 소년 토토의 아름다운 우정 이야기입니다. 토토의 아버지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전사를 했습니다. 이러한 토토에게 알프레도는 때로는 아버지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든든한 의지처가 돼줍니다. 알프레도의 직업이 영사기사였기 때문에요. 토토는 어린 시절부터 영화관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세계적인 영화감독이 되었고 이 토토가 알프레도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고향으로 돌아오는 장면으로 이 영화가 시작이 됩니다. 영화는 이렇게 중년이 된 토토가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과 어린 시절 토토와 알프레도의 이야기가 교차 편집되면서 전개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장면은요, 이 귀여운 토토가 청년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져서 여자친구를 사귀는데요. 그런데 이 여자친구의 부모님이 이 토토를 반대하고요. 그래서 이 토토는 사랑의 좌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낙담해 있는 토토에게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라고 이 알프레도가 조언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영화에 등장하는 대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를 떠나라. 이 땅엔 희망이 없어. 여기에서 계속 살면 여기가 세상 전부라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지. 나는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나. 그런데 넌 눈먼 나보다도 앞을 못 보는구나.
누가 그래요? 게리 쿠퍼, 제임스 스튜어드, 헨리 폰다.
아니, 토토, 이건 내 생각이다. 산다는 건 영화랑은 달라. 인생은 훨씬 더 힘들지. 여기를 떠나라. 로마로 가. 넌 젊어 세상을 거머쥘 수도 있어. 난 늙었다. 이렇게 너랑 수다 떨기 싫어. 멀리서 내 명성만 듣고 싶다.
만일에 나르시시스트 부모라면 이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했을까요? 아마도 자식이 가고 싶다고 하더라도 아니 네가 뭘 얼마나 잘할 수 있다고 그러니 네 주제에 그게 가당키나 하다고 생각하니? 이러면서 자식의 의욕을 꺾고 자식의 가치와 능력을 더 폄하하고 어떻게든지 자기 곁에 붙들어 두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반면에 알프레도는요, 이 토토가 어렸을 때는 자기가 토토를 보호하고 돌보고 애정을 베풀고 이런 것들이 토토에게 도움이 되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자기가 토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토토는 더 넓은 세상에 나아가서 자기의 커리어를 만들어가고 인생을 개척해야 하는 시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알프레도라고 사실 토토를 곁에 두고 싶지 않았을까요?
저는 누구보다 토토를 곁에 두고 지금까지처럼 토토가 계속 영사기사 일을 하면서 자기와 같이 일상을 공유하고 친밀감을 나누고 이런 걸 바랐던 거는 알프레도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진정한 사랑은 상대의 성장을 이제 응원하고 지원하는 거라는 걸 이 알프레도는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토토를 자기와 오히려 떼어놓으려고 더 먼 세상으로 나아가라고 강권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프레도가 얼마나 좋아할까? 입만 열면 토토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널 정말 사랑했단다. 저를 보고 싶단 말씀은 안 하셨어요? 전혀. 한번 너희 엄마가 알프레도 한마디면 네가 올 거라고 했다가 어찌나 역정을 내던지. 토토는 절대로 고향에 돌아오지 않아. 물론 나쁜 의미로 말한 건 아니야. 정말 착한 사람이잖니. 제가 지금까지 시네마 천국의 알프레도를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요. 이 알프레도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으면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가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좀 더 와닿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비교군으로 이 이야기를 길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러한 알프레도와는 정반대의 모습을 나타내는 나르시시스트 부모의 특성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의 가장 큰 특징은요, 공통적으로 이 자식을 자기의 소유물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식이 자기가 가진 자원이나 능력보다 넘어서는 걸 허용하거나 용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식은 자기의 소유물이기 때문에 자기의 울타리 안에 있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늘 자기 바운더리 안에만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만일에 자식이 어떤 것들을 시도하거나 도전한다고 하면 이걸 응원하거나 지원하거나, 만일에 자기가 그럴 능력이 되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있는 정도만 해도 되는데, 그러기보다는 오히려 깎아내리고 막 폄하하고, 어, 의지를 막 저하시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나 이거 해볼래요 라고 하면 너가 그거 과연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네가 그럴 깜냥이 된다고 생각하니? 너 아주 주제넘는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식의 말을 하면서 의지를 그냥 팍팍 깎아 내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식을 자기 곁에 묶어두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자식에게 칭찬을 잘 하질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누르려고 하고요. 그런데 또 의외로 이 자식이 만일에 뭐 어떤 성취를 했어요. 뭐 좋은 학교를 갔거나 좋은 직업을 가졌거나, 그럼 이러면 집에서는 그게 뭐 대수라고 그렇게 유세를 떠니 유난을 떠니 이런 식으로 깎아내리지만, 그런데 밖에 나가서는 이 소유물인 자식이 획득한 것을 자신의 일종의 전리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막 자랑을 하고 그거로 자기가 오히려 사람들에게 위세를 떨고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이중적인 모습을 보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저에는요, 저희는 부모가 자식을 무한정 뭐 사랑한다 이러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자식을 경쟁 상대로 생각하고 질투하는 부모도 되게 많습니다. 현실에서는요. 그러니까 이거를 본인도 사실 인지를 하고 있진 않아요. 그런데 자식이 자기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살아가는 것 같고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것 같고 이런 것이 뭐 자, 부모라고 늘 좋기만 한 게 아니라 자기가 누리지 못했던 것, 결핍에 대한 그러한 질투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말이요, 이제 라떼는을 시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라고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말하는 그 꼰대 어른들의 모습과 뭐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식이 뭘 잘해와도 아, 나 때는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데 너는 아주 좋은 세상에서 사는 거야. 어, 나 때는 진짜 그런 건 하지도 못했는데 지금 세상이 아주 좋아졌어. 이런 식의 말로 그 어떠한 자식의 성취를 여전히 깎아내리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자식이 살아가고 있는 이러한 세상에 대한 이해, 상황에 대한 어떤 공감 이런 것들은 하지 못하고 자기 세계에만 갇혀서 자기 이야기만 하는 이러한 특성을 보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자식에게 대가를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낳고 키워줬으니까 나에게 보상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건 역시 자식을 자기의 소유물이자 어떻게 보면 뭐 돈벌이라고까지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자식이 자기에게 조금만 서운하게 하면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이럴 수 있니? 라는 말로 자식의 죄책감을 자극하는 말을 아주 잘 하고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그냥 아예 대놓고 자식에게 대가를 요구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키운 값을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자식 입장에서는 되게 황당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자식을 낳고 키워준 건 또 사실이기 때문에 자식은 계속 어떠한 그런 부채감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모들이 자식에게 부모로서 그 제대로 된 역할을 잘 수행을 했느냐, 그러니까 여기서 부모의 기본적인 역할이라는 건 자식을 보호하고 돌보고 애정을 주고 이런 걸 잘 했느냐라고 하면 별로 그런 부모들 없습니다. 사실 그렇지 못한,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한 부모들이 자식을 소유하려고 하고 도구로 생각하고 그래서 어떠한 보상의 수단, 대가를 얻으려는 그런 도구로 취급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자기중심적인 부모들은 자식을 또 협박도 잘합니다. 뭐로 협박을 하냐면요. 자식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돈으로 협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학원을 끊는다든지 뭘 해주기로 했는데 안 해준다든지 엄청 치사하죠. 왜냐하면 아이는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런 상황도 되지 않고요. 그러니까 그러한 권력의 불균형을 이용을 해서 어, 돈으로 협박을 해서 자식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는 그런 이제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 자식은 부모가 돈으로 협박을 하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무력감을 느끼고요, 수치심을 느끼고 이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부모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살펴보면요. 이분들은 그냥 세상의 모든 것이 싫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불행한 상태로 살아가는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싫고요, 타인도 싫고요, 세상도 싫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세상의 모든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타인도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식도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늘 깎아내리고 이러는 게 이 사람의 세계관에서는 너무 익숙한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나르시시스트들이 그렇듯이 타인 또는 자식을 깎아내리면서 자기를 높이는 것으로 자기의 어떤 존재감을 드러내고 자신의 존재감을 유지하고 싶어하고 이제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근데 이런 거는 이 사람이, 그러니까 부모가 뭐 재력이 얼마나 많은지, 뭐 사회적 지위가 얼마나 높은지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행복이라는 건 결국에 자기의 주관적인 만족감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결국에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들은 어떤 행복감 아니면 만족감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본 그런 기회가 되게 적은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억압이나 구속, 속박 이런 것들은 사랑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만일에 나의 어떤 능력치나 내가 갖고 있는 자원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나아가려고 한다면 이 상대를 보내주고 멀리서 응원해주고 상대가 성장하도록 돕고 어, 자유롭게 하고 이런 것들이 저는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마무리는요. 이 영화 시네마 천국에서 토토가 시칠리아에서 로마로 가려고 이제 기차를 기다릴 때 이때 마지막으로 알프레도가 토토에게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나르시시스트 부모를 가진 자식분들께 이제 도움이 되는 말이란 생각이 들어서 이 대사를 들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절대 돌아오지 마. 우리 생각도 하지 마. 돌아보지 말고 편지도 쓰지 말고. 향수병 따위는 너에겐 없는 거다.
마지막엔 무엇을 하든 그걸 꼭 사랑하고 철부지 시절을 기억하렴. 영사기를 만지던 꼬마 토토처럼.